아, 길이 있었네. 그래요. 다시 하라는 법이 없죠. 우리 툼레이더가 길을 안 만들었을 리가 없어요. 욕할 뻔했잖아. 여기서 얘를 맞추란 소리였군요. 그 깃발이 가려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밑에서 하는 거랑 여기서 하는 거랑 뭔 차이가 있다고. 이 녀석 이거. B를 잘 눌러줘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자.
탑 꼭대기로 가야 하는데 얼음 때문에 막혀있네.
이걸 쏴서 포기라는 거죠. 이리 왓! 저리 가라. 어라? 저기요? 조금만 더 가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몸으로 보게 되나요? 아이고, 저걸 타야죠, 친구야. 이렇게 가서 이걸 타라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점프해서 타라고요. 다시 일 번 도약합니다. 점프! 에헤이. 안전하게 갑시다. 잠깐만요. 아이고, 안전하진 개뿔. 쓸데없이 죽었네. 포개진 채로 있다. 여기서부터 가야 안전하겠군요. 이번엔 개 안전하다. 실패할 수 없습니다. 크, 좋았다. 마실 점프하지 마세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괜히 빙빙 돌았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게 왜 저런 게 있지? 기분 나쁘게? 못됨시? 일로 가는 것도 기분 나쁘고요. 근데 이게 아닌데? 쟤를 맞춰서 하는 건 맞는데요. 여기다 어떻게 걸지? 상호작용 뜨는구나. 이쪽을 보는 게 맞니? 딴 데 같은데?
저 문을 포기하는 거죠? 이제 됐어 라고 나올 때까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 문 아니었니? 이게 조준경 아닌가? 걸려서 쏠 수가 없어.
뭔가 막고 있어. 치울 방법 없을까?
출발금 저기 있잖아. 잠깐만. 쟤를 맞춰서 뜯어내야 된다는 소리인데, 잠깐만, 이 좀 눌러볼래? C? 얘를 어떻게 걸지? 여기다 걸 수 있니? 머리를 써라. 얘를 옆으로 해놔야 돼. 최대한 이쪽으로 끌어다 놓고 하면 될까? 네, 들어가십시오, 지훈님. 쉬세요. 잠깐 와오셔서 추천해 주려고 오셨구나. 감사합니다. 여기선 이 자세는 못 쏘는데? 일로 데려와서 여기서 해야 되겠구나. 똑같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도. 결과적으로는 못 걸잖아요. 어, 떨어지겠다. 아, 저 반대편에 넘어가가지고 저기서 걸어가지고 쏘면 되지? 바보. 완전 바보였구요. 얘를 맞춰가지고 거꾸로 하면 되는데, 이런 멍청한 녀석. 괜히 이게 있는 게 아니죠. 이렇게 뛰어가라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 맞춰가지고 Stop it. 갑시다. 이렇게 반대로 하면 되는 것을 생각의 전환.
잠깐만. 뭐가 있네요. 온 김에 먹어주고. 어? 가자, 뽀개로. 돌리면 이제 뽀개지겠죠? 아이, 여기 이를 맞추는 게, 방향 맞추는 게 참 그지 같아요.
됐어. 이제 저 문을 없애야지.
이 봉화는 뭐지? 봉화도 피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각도인가요? 짜라라란 짠. 아, 좀 멀다. 좀 털어졌네. 그래도 음, 포크볼로 들어가. 슬라이더. 한 발 더 맞춰야 되나요? 아니요. 한 발 더 맞춰야 되는데. 내 소중한 투척키를. 이럴 때는 아주 그냥 정확도가 좋구만.
거의 다 됐어. 한 번만 더.
쟤를 또 어디로 가야 돼요? 매우 귀찮네. 이 녀석들 귀차니즘. 불탄다. 불에 타지 않는 로프를 보셨습니까? 바로 저의 로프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끌어당겨야 돼. 아야, 아파. 어디서 쏘는 거야? 평. 가만히 있어봐. 머리 좀 맞추게. 이 철갑 화살 어떻게 만드는 거지? 다 죽었니? 아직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다 죽었나 보네. 두 마리밖에 없었군요. 조심해서 올라가야지. 잘못하면은 옆으로 뛰어내립니다. 이거를 냉큼 잡아다가 좀 무서우니까 앞으로 가서 잡읍시다. 떨어질 것 같아요. 괜히 저기 점프했다가. 뭐야 너네. 아이 깜짝이야. 뭐가 의아야.
이거 하, 핫불이나 같이 죽어라. 음, 뭐야, 아까는 소리 안 나다가 갑자기 있었어요. 이건 또 먹을 거. 응? 이게 왜 있지? 저거 뽀개라고? 저 밑에 저 얼음 뽀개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일단은 아이고, 점프했어야 되는데 잘못 내려왔다. 다시 돌아가야죠. 주석
몽골군은 이 도시 중심부에 들어오기도 전에 얼음 속에 완전히 묻혀버렸겠는걸?
키. 이건 방금 거까지만 해도 움직이던 건데 안 되면은 말이 안 되죠. 벌써 안 됩니다.
톱니가 꽁꽁 얼어서 조준하기 어려워.
뻥치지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쌌잖아. 계속 이 자세로만 있어서 그랬던 건가? 네, 거기가 아닙니다. 한 번 더 이쪽에서 당겨야 됩니다. 돌아 돌아 돌아. 자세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뭘 걸어야 되는데 저기다가 어떤 친구를 걸어줘야 될까? 무거운 녀석이 필요한데요. 단순히 저것만 갖고 온다고 해서는 될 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무겁게 내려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데 저 밑으로 내려야 된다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택도 없고 줄을 걸 때라던가. 저 상자가 아까부터 이상했는데 저 상자를 밀 수 있나? 이거는 별거 아닌 것 같고.
여기 이 상자. 상호작용 뜨니? 안 뜨네. 그냥 있는 거였습니다. 그랬다. 이곳에는 뭐 묶을 게 없니? 없었다. 땡겨! 하면 다시 돌아가는 건데? 돌아가는 건데? 다시 돌아온다 했잖아요. 아, 저 위에 뭐가 있네? 아유, 아프겠다. 야, 진짜 일반 사람이 이렇게 떨어졌으면 죽었는데요. 역시 우리 라라씨. 돈이 있네? 여기서 들어 올려줘야 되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다른 균형추네? 아까는 효과가 있었지.
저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올라가냐? 저걸 타고 올라갈까? 여기로 가는 길이 있나? 얘를 타고 쟤를 뽀개서 이쪽 위에 올라간 다음에 해야 된다는 소린가? 안 되면 되게 할지 못했다. 우리 라라 죽었어요. 다시 살아나요. 우리 라라 균형추를 못 잡고 있어요. 어떡하죠? 우리 축구도 이겼는데 이래서 쓰겠나? 아, 이거 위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 점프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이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라 절로 뛰자. 아니야, 우리 라라 일로 뛰어야 돼. 어, 우리 라라 왜 이렇게 못 뛰지? 일로 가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일로 뛰는 게 아닌가? 아, 얘가 못 잡게 돼 있네, 이쪽에선. 전혀 아니었고요. 이쪽으로 가는 게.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 라인을 타고 내려오는 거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 균형추를 잡아서 내려와야 되는데, 일로 묶어야 되는 건데.
라라만치 똑똑하지 못해가지고 그만 돌려놓읍시다. 이걸 돌려가지고 저기를 맞춘 다음에 걸어서 이걸 라인을 타고 뛰어 올라가면 되잖아. 그래, 맞아, 맞아. 그럴 것이에요. 땡겨올 순 있겠죠. 일로. 그럼 이걸 타고 절로 가면 되는 것이에요. 우리 라라는 평행 감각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라라는 가볍습니다. 그리하여 얘를 묶으라는 소리구나. 얘랑 뿅.
이거면 기둥의 균형이 맞겠지?
어, 이거 발로 안 차지네. 발로 차 사커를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됐습니다. 균형을 잡아봅시다. 파워 땡겨. 우짜짜짜짜짜짜.
음, 물이 빠져나가네.
저기요, 거짓말하지 마요. 물을 또 막아야 된다는 소린가요? 뭘로 막지 저건 또? 이렇게 쓸데없이. 에헤이 참, 저거 또 물 담아야 돼? 저기다가? 매우 귀찮은 작업을 많이 시키네 이 사람들이. 이거 너무 많이 냈다. 됐다. 또 저기 가서 뛰어서 때리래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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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게 해요. 그냥 한 번에 대주지 이 녀석들 이거. 아니 왜요? 걸어야 돼요? 이로? 좀 더 높이 가야 되나? 일 차 시도 갑니다. 아, 이걸 다시 물을 빼야 되나? 아닌데? 높이가 안 맞잖아. 이 녀석들? 걸리지도 않고 진짜 빼야 되나 보다 물을. 아이 참, 정말 귀찮게. 이걸 또 타이밍 맞춰서 하라고? 마실 아니야 라라야. 아, 이거 한 다음 위치에 잘 제대로 걸어놓고 해야 되는구나. 매우 매우 귀찮은 작업을 시키는군요 이 친구들. 이거 물 맞춰야 되는구나 또. 아이 참. 아니야. 또 절로 가야 된다고 말하지 말아줘.
됐다. 물 잠깐 맞았는데 뭐 이렇게 하고 열고 아니요. 아이, 이걸 맞춘 다음에 물을 빼고 다시 맞춰가지고 높이를 맞춰야 된다는 소린. 응? 맞았네. 에헤.
좋아, 해냈어.
뽀록으로 해냈어. 좋았다. 맞아 있잖아. 가자. 포소로 가자. 음, 저, 저기요? 너네 투척무기로 쏴버린다.
궁수들을 처리해야 해. 이걸로 조준해보자.
네. 조준하고 싶은데 이거 안 눌러줘요. 안녕 친구들, 너네들의 무기야. 퓨. 포트리스 한 방에 one shot one kill이다. 어디서 쏘는 거지? 어, 저쪽이군요. 그대들 투척 무기에 맞아본 적이 있나? 난 없네. 하지만 그대들에게 선사해주도록 하지. 아힝. 아프겠다. 이러다가 봉화에 불 붙을 것 같은데요. 어? 좀 짧은 것 같은데? 옛날에 포트리스 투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좀 짧았죠? 거기에 보면 이런 포탄 캐릭터가 있습니다. 캐터펄트. 좀 짧은 것 같은데? 나이스 샷! 관문 파괴자. 근데 저건 뭐지? 봉화대에 불이 켜져 있는데 봉화대 다 키면 뭐가 생기나요? 켜야 되나? 이걸로? 준비하시고 준비된 사수로부터 쏘세요. 날아간다.
뚜시! 불타는 문을 한 번 더 보게 되나봐요. 뭐지?
좋아, 통로가 열렸어.
저게 다 열렸다고? 그닥 열어 보이지 않는데. 우리 라라가 열렸다고 하면 열린 겁니다. 근데 우리 라라씨 어디로 갑니까 이제? 라라 누님? 어디로 가야 되죠? 당신이 뭔가 수상하긴 한데. 수상하다면 맞춰주세요. 우리에겐 길이 열리니까요. 가지와! 열린 문으로 가지와! 먹을 거 먹고 줄로 연결해 놨으면 얼마나 좋니 친구들아. 이를 잘 눌러야 돼요. 타이밍 샷! 자, 좋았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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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Q 누르려고 그랬어요. C가 아니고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가지고요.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건가? 난간을 잡으라는 소리 같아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하얀색 길이 있는 곳을 이 길로 가면 갈 수 있는 길이다. 좋았고요. 올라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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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이건 뭐지? 뭐? 어? 너는 권총에도 죽는다는 화살수? 뭐야 이거 사람인가? 어? 아프냐? 난 안 아프다. 쟤는 사람인가? 뭐지 이거? 점프하고 E 누르고 다시 착지지. 친구들, 그렇게 누가 화살 쏘라 그랬어? 응? 누가 그렇게 쏘래? 아주 작은 나라를 건드리면 주옥되는 거야. 어휴, 어디서 또 저걸 저렇게. 이건 어디에 연결해야 되나? 저에게 인도해 주소서. 누구야 또? 잠깐 무적이고요. 어디 있어? 누구야? 누가 나에게 활을 쐈는가? 어? 떨어지는 거 맞겠죠? 잘못 온 건 아니겠지? 절로 가야 된다 그랬으니까요. 여기였죠? 열린 문?
어이구. 아니, 아니, 아니야. 아이고, 타이밍이. 시작하자마자 죽어줬네. 죽지 마요. 이야. 아, 배고파. 참지 마요. 어, 으아. 거짓말하지 마. 잘 잡았다고, 이. 방금 사실 죽는 것이었는데. 습관적 이를 누른 것이. 불멸의 존재들을 쓰러뜨리래요. 너네 이거 한번 맛볼래? 안 볼래? 미안하다. 맛보기 싫으면 말라지. 이 녀석 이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너 일로와. 맛보기 싫으면 말하라지. 어딨어 또. 활쟁이는 잘 안 죽어요 이걸로. 어, 이거 원래 떨어뜨리는 법 있었는데? 발 쏘면 되지. 아니요. 어, 죽었다. <laughs> 네, 라우, 라이즈는 전 라이즈밖에 안 해봐가지고. 안녕 친구들. 어이 뭐야. 오지마. 또 들어와. 화살쟁이들은 나중에 죽여야지. 안 되겠어요. 쟤네들이 더 시급하니까. 아이, 귀찮게 정말. 아야, 아야, 아파. 왔니 친구들? 잘 죽었어요? 너 왜 안 와? 계속 폰만 잡고 있고. 누가 그런 거 던지래. 발이 뱄다 이 녀석아. 발볕, 발볕? 아니네. 덤벼. C, 아이고, C 눌렀는데? 왜죠? C, 아니, V 말고 C. 아이, C 눌렀는데. 여기요? 로마일걸요? 그리스어하고. 또 다시 해야 돼. 다시 잘라놨어, 이것도. 지긋지긋한 놈들.
잠깐만요. 아까 좋았잖아 우리. 그래, 그렇게 죽어버리는 거야 친구들. 다시 들어와. 화살쟁이 먼저 다 죽여놓을 거야. 일로와, 들어와. 우리 사이좋게 여기서 만나자 친구들. 어때? 두 명 다 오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니? 꼭 한 명만 왔어야 됐니? 머리 깨졌다. 응? 아야. C, C, C. 반격, 반격. 반격! 기옷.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죽어버려라, 이 녀석아. 이제 드디어 나올 마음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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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이, 저, 너 이 수류탄이나 먹어라, 이 녀석아. 미친놈식. 너도 한번 먹어봐라, 이 녀석아.
좋았어.
하늘이 열렸네요. 왜 하늘이 열리고 헬기가 나타나죠? 보통 이럴 땐 신이 나타나야 되는데.
라라! 놈들이 돌파했어! 더는 못 맞...
응? 엎친 데 젖힌 격으로. 가는 길은 이쪽이고.